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자, 테라퓨틱스의 내년도 license out big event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조기에 선제적으로 육십억 이 전환사채 관련되는 투자가 이제 되어, 되었다는 이제 공시도 이제 오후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주가는 종가상으로 육만 이천삼백 원으로 이 퍼센트 일단 예, 상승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테라퓨틱스 입장에서 이제 빅 이벤트라고 하는 게 신약 개발 회사에서 빅 이벤트는 두 가지밖에 없죠. 예, 결국은 이제 license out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분 투자라든지 아니면 신약 성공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어, 빅 이벤트인데, 예, 이제 license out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이 있는 이제 이벤트라고 봐야 되겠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CB 전환사채 대상을 에이치엘비를 대상으로 해서 예, 발행하는데 이제 뭐 참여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테라퓨틱스의 파이프라인 중에서 신경영양성 각막염 관련되는 부분이 임상 종료 관련되는 부분에 알앤디라고 할 때 이 R은 연구라고 하는 말은 이 후보 물질의 어떤 이제 발굴, 여기도 한 몇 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개발이라고 하는 이제 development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물질, 후보 물질을 선정하고 난 다음에 뭐 실험관이라든지 동물 쪽에서 이제 전임상, 그 다음에 사람한테 이제 투여해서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요런 거를 이제 어, development 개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과정이 있을 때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 기업 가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부분들을 이제 알앤디 모멘텀이라고 하거든요. 요런 어떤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 이 삼상의 이제 topline 발표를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예, license out 관련된 어떤 기대감 있는 상태에서 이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업 가치가 예, 국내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크게 이제 영향을 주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저평가, undervalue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를 대상으로 해서 육십억 정도의 씨비를 발행한다고 이제 테라퓨틱스 공시가 나왔고, 여기 이제 표면 이자율이라든지 만기 이자율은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고 이제 전환은 내년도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 년, 그러니까 내년도 같으면 이제 상반기에 유럽 쪽에서 어, topline 발표, 하반기에 미국 쪽에서 topline 발표의 어떤 모멘텀을 어, 지나서 이제 전환이 되는 뭐 이런 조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테라퓨틱스의 유상증자에 삼월 달에도 참여해서 지분율을 높였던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의 이제 그 반기 보고서, 분기 보고서에는 이제 계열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지분율이 나오지 않는데, 그래서 반기 보고서하고 사업 보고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반기 보고서를 기준으로 보면 에이치엘비가 반기 기준으로 테라퓨틱스에 가지고 있는 게 팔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 예. 테라퓨틱스는 또 이제 개발하는 부분들을 별도로 이제 자회사를 합자, 자회사를 만들어서 뭐 리젠트리라든지 오블라토 형태가 이렇게 돼 있죠. 리젠트리가 이제 어, thymosin beta를 해서 이제 안구건조증하고 이제 신경성 각막염을 하는 개발하는 어떤 부분이고요. 오블라토가 이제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 여기 이제 둘 다, 예, 뭐 육십일 퍼센트, 백 퍼센트 지분을 테라퓨틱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어떤 흐름에서 삼월 달에 유상증자 참여해서 지분율을 에이치엘비가 아, 높였고, 이번에 이제 씨비 발행하면 나중에 주식 전환하게 되면 이제 지분율이 더 높아지는, 그러니까 지배력을 더 높이는 부분이고, 이제 이런 주요 원인은 아, 신약 파이프라인의 어떤 라이센스 아웃, 그러니까 성공적인 어떤 아, 기대에 대한 확신, 자신감 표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신경외성 각막염 알지엔 이오 같은 경우에 아, 미국의 어떤 평가에서 최대 삼 조 정도의 어떤 value를 평가를 받았고, 현재 뭐 시가총액이 칠천육백억 정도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반영하게 되면 기업 가치 개선을 회사가 기대하고 있어서 최근에 어, 아이알도 뭐 칠 회, 팔 회 정도까지 뭐 했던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지엔 이오구 같은 경우에는 안구건조증과 신경영성 각막염의 적응증 두 가지로 어, 개발되고 있는 어, 신약 후보 물질입니다. 그래서 높은 효능과 복용 편의성을 갖추어서 허가가 되면 어, 지금 게임 체인저 어떤 기대감이 있는 부분이고요. 중요한 어떤 모멘텀은 내년 초 유럽 임상의 topline 데이터가 예, 돌출되면 지금 엠티에이로 물질 이전 계약을 해서 이 라이센스 아웃 마지막 단계까지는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어떤 결과가 조건부로 이제 topline 발표의 데이터가 좋으면 어, 기술 수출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블라토가 진행하고 있는 오케인 공공칠 같은 경우에 요거, 여기도 이제 임상이 종료되거든요. 에, 그러면 이제 삼상으로 확대 관련되는 아, 기대감이고, 교모세포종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데이터가 좋아도 가장 이제 관심이 높은 아, 암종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후가 안 좋은 교모세포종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캐시 카우 역할을 하게 되는 콜드 체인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이제 다음 주에 또 이제 내년도 코로나십구 어, 백신 이제 유통 관련되는 부분 입찰에도 뭐 참여하는 이런 형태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clinical trial 점 gov에 가시게 되면 미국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씨오투 같은 경우에는 엔씨티 넘버가 이렇게 되고요. 어, 최근에 업데이트가 이제 사월 십구일 이후에는 업데이트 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임상의 스타트는 actually 사실상 작년도 사월 십일일에 진행되었고요. 여기 이제 primary completion data, 이 completion이라고 하는 말 자체 그냥 완료가 됐다는 말인데, 완료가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여기 이제 study completion 같은 경우는 스터디가 임상이니까 임상 프로토콜상에서 계획한 부분들 모든 활동을 다 했을 때 그거를 이제 여기 study completion data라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이제 임상 종료입니다. 임상 종료가 이제 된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recruiting이라는 이런 게 뜨지 않고 뭐 이렇게 complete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부분이라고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칠월 삼십일일에는 뭐냐면 primary 이제 completion data는 말은 자료 수집 종료일입니다. 그러니까 아, topline을 뭐 하기 위해서 이제 자료 수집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 여기만 하더라도 이제 낼 수가 있거든요. 데이터가 수집된 마지막 연구 뭐 날짜다. 그러면 추가로 뭐 이 차라든지 최종 데이터 하고 상관없이 제일 첫 번째 이제 성공 여부를 따지는 데이터고, 이 데이터 병합을 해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내년도에 어, 하반기에 미국 쪽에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에서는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은 보시면 유럽 쪽에서는 이제 뭐 미국 쪽에서는 팔십 명이고 유럽 쪽에서는 아 이제 뭐 스페인 쪽이라든지 뭐 독일, 이탈리아, 예, 폴란드, 어, 이런 쪽에서 이제 진행을 했고요. 여기는 보면 임상 스타트가 어, 작년 이제 팔월 달에 진행되었고, end of trial, 임상이 이제 뭐 끝나는 날, global, global end of trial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estimate는 이제 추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끝났을 때는 이제 요게 아까도 미국 쪽에서 있으면 actual이라고 뜨거든요. 그래서 그 임상 환자를 모집하는 부분들, 여기는 작년, 예, 작년 이제 그 사월 일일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estimated end of trial data, 유럽에서 이제 임상이 끝나는 어, 부분들은 이제 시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이제 지난달에 이제 끝나는 걸로 이제 그 예정이 돼 있는데, 이게 사실상 그렇게 되었으면 이제 이렇게 끝나는 날로 이제 잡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뭐 이탈리아라든지 스페인, 어 독일, 폴란드 각각 이제 어 decision date와 어 last update start date가 각각 좀 다릅니다만, 그래서 종료되는 부분들은 이제 시월 말 정도 요렇게 돼 있고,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작년에 십이월 달 시작했고, 어, 독일 같은 경우 올해 삼월달, 스페인 같은 경우 올해 팔월달, 그 다음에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시월달, 그러니까 작년달 대부분 했고, 이제 독일만 이제 올해 했고, 어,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어, 요렇게 이제 되어져서 요 데이터가 이제 topline 데이터는 가장 이제 임상을 할 때 이제 성공 여부를 따지는 주요한 이제 지표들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가 임상의 성공 여부를 따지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라이센스 아웃까지 어떤 긍정적인 부분이 나오니까 요 부분이 가장 뭐 중요한 모멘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퍼센트로 조금 더 빠졌습니다. 전일 조금 빠졌는데 다시 좀, 어, 빠지면서 이번 주에 이제 윗꼬리가 있으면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이제 사십칠 위안대까지 좀 빠졌고, 어, 월봉을 보시게 되면 이제 시월, 십일월 한 중순 정도 이제 되어 가는데 윗꼬리 흐름이 나와서 이제 지난달에 급등했던, 어, 시가의 어떤 회복에서는 이제 윗꼬리 흐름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공매도 쪽에서는 오늘 이제 거래가 이백칠십육 조로 어제보다 더 줄면서 큰 흐름은 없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공매도 순보유잔고, 어, 십일월 십삼일 이번 주 수요일 기준으로 보면 이백육십만 주대. 최근에는 이제 이 부분도 크게 이렇게 등락은, 어, 거래량의 어떤 축소와 더불어서 큰 흐름은 없습니다. 대차거래 같은 경우에도, 예, 상한보다 체결이 많았습니다만, 예, 뭐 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흐름으로, 어, 이 부분을 좀 살펴봐 드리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 대비해서 이번 주는 일단 이제 일단 양호하다고 봐야 되겠죠. 시장 대비해서. 어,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시가총액 상위 대부분 빠졌는데, 어, 에이치엘비가 좀 유일하게 조금 버티는 어떤 흐름을 보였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장이 이제, 어, 등락을 하면서, 예, 코스닥가 이제 플러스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분봉을 보시게 되면 아침에 육만 삼백 원, 그러니까 육만 원대 round figure 가격에서, 어, 지지 흐름들을 거래량은 없습니다만 일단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침에 이제 고가를, 예, 오장에 이제 넘기면서, 예, 장중에 육만 이천칠백 원대까지 올라가서, 어, 이제 종가는 이제 육만 이천삼백 원대. 그리고 이제 장중에 이제 창구 쪽으로 뭐 좀 살펴봐 드리면, 창구 쪽에서는 이제 최근에 이제 두각을 나타난 제가 메리츠거든요. 메리츠가 계속 사주고 있는 게, 그러니까 신규 매수 창구원이 이제 칠월 달에 급등할 때는 삼성증권이었고, 어, 최근에 이제 매수로 가담한 게 메리츠이기 때문에 메리츠에서 지금 계속 이제 매집을 일정 부분 물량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여기 창구가 이제 좀 중요한 창구라고 좀 생각을, 어, 보실 때 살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이제 매도 쪽에 있는 뭐 공매도 쪽에 이제 신한, 뭐 삼성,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 요쪽에서 일단 매도가 좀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어, 오늘은 이제 기관 쪽에서는 오늘도 일단 매수를 어, 해주는 모습이죠. 코스닥 쪽에서는 순매수 이 정도를 해줬고, 그 다음에 외국인 쪽에서는 어, 사십삼억 정도 매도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로그램 쪽에서는 에이치엘비는 수요일부터는 매수가 가담되어 있고, 기관 쪽에서 일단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개인들하고 이제 외국인 쪽에서는 좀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은 여전히 뭐 백만 주 언더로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신뢰성 있는 어떤 반등의 부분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뭔가 이제 이 클래스 어, 투 이제 지정 이후에 팔만 원대에서 어, 뭐 육만 원대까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어, 반등 다음 반등이 없었죠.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금투세 관련되는 부분에 양봉 내고, 어, 대선 이후에 이제 트럼프 트레이딩 관련되는 부분에서 영향을 어, 전반적으로 이제 받는 어떤 흐름으로 육만 원대까지 내려왔다가 이번 주에 플랫형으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되고, 이제 어제 어, 조금 윗꼬리, 오늘도 이제 장중에 어제 윗꼬리만큼의 흐름, 아직은 이제 이 육만 오천 원대가 어, 이제 이십일 이평과 이제 추세를 나타내는 일봉 이제 parabolic의 가격이 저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육만 오천 원대, 육만 팔천 원대를 좀 그래도 관통을 하는 거래량이 있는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의미 있는 어떤 구간대는 결국 이제 피보나치 추세 가격인 칠만 원대 초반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어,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부딪힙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관통이 되어야 본래의 어떤 이제 상승 흐름으로 이제 복귀하는 이제 라인이다. 결국 이제 비모 inspection 관련되는 부분에서 비모 inspection 관련되는 부분에서 그냥 쉽게 설명하면 결국 이제 임상이 진행되었던 시설에서 어, 진행되었던 뭐 문서라든지 기록, 이걸 현장에 가서 공식적으로 이제 에프디에이 inspection 그 수련을 받은 검사관들이 가서 이제 조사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예, 십일월 중순까지 했으니까 십일월 중순이라고 하면 이제 십일월 뭐 이십일 정도니까 그 끝나게 되면 뭐 다음 주 이후로는 거기에 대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 부분들이 이제 모멘텀으로 어 다음 있는 씨엠씨 관련되는 어 일정이 어 이제 다음 흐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디에이씨 요 과정을 이제 순탄하게 마무리하게 되면 이제 주가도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올라오게 되고, 그 기대감을 이제 반영하는 부분들은 단기적으로는 이제 육만 오천 원대를 올려서는 양봉과 어, 어느 정도 이제 확인되었을 때 칠만 원 윗단으로 올려서 이제 최종 에프디에이 허가 기대감이 높았을 때 이제 이 부분들이 올라가면서 이 클래스 투에 대한 아, 이 하락갭을 메꾸는 흐름들이 뭐 지금 이제 십일월 중순이니까 어, 십일월 십이일, 뭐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 부분들이 향후에 중기 라인에서 가장, 가장 좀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어, 비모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이제 결과들이 어, 기사로 전해질 어, 가능성이 뭐 이제 높아지는 어떤 구간들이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면서 흐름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